오늘은 저희 수앤수 원장들이 정말 좋아하는 물광주사 관리를 제가 받아보았습니다. 저희도 이제 40대가 가까워지니 주기적으로 관리를 안하면 얼굴이 너무 건조해지더라고요. 오늘 제 얼굴에 직접 들어간 물광주사 관리는 저희 수앤수 시그니처 케어인 만큼 고객님들도 많이 애정해주시는 관리예요. 저희 다들 피부 좋은지 아시는데 저희 진짜 관리해서 이 정도예요. 피나는 노력의 결과물이랄까요? 요즘 바빠 홈케어를 잘 못해주었더니 얼굴에 트러블도 나고 찢어질 듯한 건조함까지 생겼어요. 저희 고객님들이 저희가 압출하는 거 진짜 안 아프시다고 하시던데 전 왜 이렇게 아픈 거죠? 압출 진짜 너무 아파요. 제 이마에 인상주름 추가요. 정말 매주 압출 받으시는 우리 고객님들 정말 대단해요. 완전 정말 대단. 우리 고객님들 압출 받으실 때 안 아프실 수 있게 저희가 더 많이 노력할게요. 저희 수앤수 물광주사 테라피는 피부에 직접적으로 주입해주는 관리라 1회만 받아도 건조함이 정말 많이 잡혀요. 정말 어떤 관리로도 건조한 게 해결 안 됐던 고객님들, 찢어질 듯한 속건조를 가지고 계셨던 고객님들께 정말 직방인 관리예요. 피부과에 리쥬란힐러가 있다면 저희에겐 물광주사 테라피가 있다. 1회만으로도 피부가 말도 안 되게 달라지는 말도 안 되는 관리, 수앤수에서 한번 경험해 보실래요?